아, 돈으로 주지.
봐봐요.
자, 오, 오늘은 복권 5만원어치를 한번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동탄 호수공원. 하고 계속 이러고 있어야지. 자, 긁어볼게요. 일단 복권은 이렇게 긁어야 돼. 얼만지. 이래가지고 언제 다 긁어? 아, 저기 목이 탈 것 같아요. 저 갑자기 햇빛이 들어오죠?
이제 이쪽으로 옮기실까요? 여기 가운데는 패드 안 돼.
1만원, 2천만 원, 5억.
꽝꽝꽝꽝.
5억, 나는 5억. 저는 5억이 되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아이씨, 5천원도 안 주냐? 어! 아, 됐어. 아, 뜨거워! 허리 감겨. 나 지금 하나 됐어. 어, 이거 하나 됐어요. 그러면은 이거 된 거를 또 따로 빼놓자. 똑똑해. 자. 와, 5억 되면? 5억 되면 난 집 안 살래. 집 살, 집 살까?
응. 아니, 아니.
그냥 나 월세 살고 나는 나 하고 싶은 거 하고.
응.
자, 지금 다섯 장 중에 한 장 됐, 아니, 어디야? 다섯 장, 뭐야?
뒤에 거, 뒤에 거.
다 다섯 장 중에 한 장 됐습니다. 아씨. 아니, 대부분 한 장이 되면 그 다음 장도 된다더니 뻥인가 봐요.
그런 것 같아요.
응. 이랬는데 막 바람에 날라가.
주세요, 당첨된 거. 여기다.
당첨된 거 아니야. 진짜 몇십만 원이라도 되면 기분 진짜 좋겠다.
100만 원이라도 되면 좋겠다.
응, 진짜. 지금 백만 원 되면 뭐 할까?
뭐 하고 싶으세요?
어, 백만 원?
응.
백만 원은 뭐래?
100만 원 가지고 쇼핑하러 가자.
임플란트 하나 할까요?
아!
할 수 있어.
아니, 하나 할 수 있어요. 요즘에 95만 원이. 응.
와, 5만 원어치인데 지금 이게.
우와.
야, 그동안 내가 몇 장, 몇 장 샀을 때 천 원, 이천 원 나온 것도 많이 나온 거네.
우와.
지금 몇 장 긁었는데, 이거.
이것은 모두 베리쌤이 선물해주신 로또들.
제가 스승의 날 받은 로, 아니, 로또래. 복권이에요. 딱 한 장 더 나왔고. 야, 와, 이거, 지- 이거 약간 보니까 여덟 장 정도에 하나씩 나오는 것 같은데?
오. 그러게.
이게 연달아는 전혀, 절대 안 나오는데? 여기 노숙, 저기, 동탄에서 노숙하시는 분.
지루하신 분.
<laughs> 쌤, 내가 지금 복권이 될 거라는 기대가 하나도 없으신가요? 5만 원어치라고 이게.
아.
그러니까 50장이라고 얘가 줘. 50장을 긁었을 때 과연 얼마가 나올지. 만약에 이게 진짜 얼마 안 나오면 이것도 여러 장 살 필요가 없다.
맞아.
응, 로또처럼.
그냥 운인 거야.
음. 어! 하나 더
오! 또 됐어.
연들어.
오.
일단 늘어가고 있어 여기. 여기. 야 근데 우리 여기 지금 너무 더럽히고 있는 거 아니냐? 바람 불면 없어지겠지?
네. 카페 가서 긁을 걸 그랬나? 시원하게.
그러게.
근데 너무 더러울 것 같아.
그러네.
더러워질 것 같아.
어, 긁어보고 싶은데 <laughs> 긁어서 튀어.
튀었는데?
차도 나한테 있겠다.
튀었는데 다 합쳐서 만 원. 만 원에 깨진 관계.
우정.
근데 내가 갚을 돈이 막 백만 원이고.
저는 안정적인 거죠.
제가 지금 선장쌤한테 드릴 돈이 백만 원이 넘게 있는데요. 자, 어떻게 백만 원과 얘를 바꾸실 생각이 있으십니까?
전혀요.
여기에 천만 원이 됐을 수도 있어요.
지금 바보가 아니거든요.
여기 천만 원 됐을 수도 있다고.
주선적 바보 아니다.
바본데? 어, 야, 또 됐어, 연장.
오, 오, 오?
혼자 혼자 됐대.
응? 연장, 연장.
아 진짜.
거의 다 긁어가는 중.
지우개 젤리 이렇게 열심히 안 해봤는데.
천 원, 이천 원, 삼천 원, 사천 원.
어, 또 났어, 또 났어.
와 근데 괜찮은 거 아니에요? 5만 원 써가지고.
뭐가 괜찮죠?
5만 원 써가지고 12,000원. 5억 되면 쌤 오늘 40만 원 비니쌤 대강료 주고 우리 놀러 가요.
40만 원이요?
네. 하루 40만 원 비니쌤 대강.
싫은데요?
4만 원이 아니라 40만 원이야?
아 너무 짜다. 아이.
같은 그림에 그걸
아 또 그러면 지금 오 진짜 많아.
아, 갑자기 두근거려. 갑자기 5억 될 것 같아.
만 원. 쌤 차 바꾸실 거예요? 2천만 원 되면?
2천만 원? 2천만 원 가지고 뭘 하죠? <laughs> 계속 이렇게.
계속 올라가 100만 원도 안 되고.
다 긁었습니다.
끝.
자, 이제 당첨된 거를 제가 한번. 몇 장이 됐냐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한 장 천 원.
안 됐어? 5천 원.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와, 다.
오천 원!
6천 원.
오천 원! 육천 원. 세 번째 장 천 원. 천 원.
8천 원.
팔천 원. 천 원.
6천 원.
9천 원.
느낌 이상한데? 칠자가 오천 원인 것 같아.
그게 딱 맞아 떨어질 거야.
칠자 천 원. 럭키 세븐 천 원.
만천 원.
11,000원.
이제 만천 원이에요?
네.
아 돈으로 주지.
얼마요?
야 나 만 원 처음 당첨돼봐. 야 만 원 됐어.
2만 원.
봐봐 다시 한 번 더. 오.
야 나 만 원 처음 돼봐. 나 로또 사도 오천 원도 잘 안.
쌤 이거에 감격하시면 안 된다고요. 5억짜리 어디 있는데요?
천 원.
천 원. 2, 3,
아니죠? 어, 두 장 남았어.
눈썹.
천 원.
7,
천 원.
2, 8.
28,000원.
이만 팔천 원?
네.
괜찮은데? 오만 원에서 이만 팔천 원이 됐어요.
지금 쌤, 지금 몇 퍼센트의 마이너스 5만 원 2만 8천 원이 되시기로 보셨는데.
그럼 어쨌든 50%는 된 거 아니야?
그쵸.
어.
도대체 5억은 누가 가져?
어쨌든 5만 원 긁어서 2만 8천 원이 됐습니다. 이거 선물하기 좀 좋은 것 같아요. 5만 원어치.
괜찮다.
어.
어, 근데 이거 진짜 재밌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 복권 선물하는 거 저 괜찮 괜찮은 것 같아요.
괜찮은데?
만 원이 하나.
내년부터 다 복권만 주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스승이라고.
만 원이 3등이야. 나 3등 된 거야. 알고 있어?
축하드려요.
안녕.
안녕.